을 보면 조금 주의해야 될 게 있었지? 뭐냐면 일단 이 집합을 좀 잘 읽어야 돼. X를 원소로 가지는데 그 X의 성질이 여기 나와 있는 거지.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실수 이런 거고. 자, 그럼 우리는 이건 얘를 판단하는 기준은 뭐가 돼야 되는 거였지? 홀수냐 짝수냐 이렇게에 따라 달라졌고, 그 다음에 얘는 양이냐 영이냐 음이냐에 따라 달라졌단 말이야. 그치? 자, 그래서 일단 요걸 보면 세제곱근 마이너스 구는 x의 원소냐라고 묻는 건 실수냐라고 물어보는 거지. 그지? 자, 그럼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세제곱을 해서 마이너스 구가 나오는 거라는 거지. 그것 중에 이제 실수인 거. 근데 요거 만족하는 홀수면서 여기가 홀수면 우리 그림이 어떻게 됐더라? 그림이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 얘가 양, 영, 음 어떤 경우든 만족하는 건 하나씩만 생겼지, 실수인 게. 그지? 그런 내용들 짝수일 때랑 그림 그려줬었지, 수업 때. 요거 실수 맞고, 그 다음에 x의 원소의 개수는 여덟 개, 요 부분이 좀 신경 썼어야 됐던 내용이었지. 기억나나? 자, 무슨 얘기냐면 A가 그러면 이번엔 이제 삼일 때와 사일 때, 홀수일 때와 짝수일 때로 구분이 돼야 되고, B가 얘가 홀수라면 B가 마이너스 구나 마이너스 삼이나 삼이나 구나 이렇게 전부 실수가 될 거야. 그다음 짝수일 때는 <clears throat> 얘가 음수라면 실수인 게 안 생겼지? 그림이 이렇게 됐었잖아. 이렇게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됐고 음수 이렇게. 근데 그래서 이제 영일 때하고 양수일 때 생기는데 영은 없으니까 얘가 삼하고 구일 때야. 근데 이제 조심해야 될 게 이 부분이었지. 그래서 이게 여섯 개다라고 하면 안 되고 얘가 홀수일 때는 하나씩만 생겼는데 여기처럼. 그런데 짝수일 땐 만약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네 제곱해서 삼 나오는 것 중에 실수인 건 뭐야? 라니까 여기가 삼이면 여기 음수 하나 양수 하나 이렇게 여기서 두 개가 생기겠지. 뿔마 여기도 두 개가 생기겠지. 그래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
그 다음에 디귿은 X의 원소 중에 양수인 모든 원소의 곱은 이랬단 말이야. 양수. 그럼 어떤 게 있어? 홀수일 때와 짝수일 때 어차피 여기다 그림을 그려보면 다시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양수, 여기가 영, 여기가 음수 이렇게 되면 이걸 만족하는 X, 얘가 A가 양수일 때 역시 양수고 영일 때 영이고 음수일 때 얘가 음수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이걸 만족하는 양수는 어떤 게 있냐면 홀수라면 얘가 삼이고 그 다음에 양수여야 되니까 얘도 양수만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에 삼, 그 다음에 여기에 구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짝수라면 짝수라면 당연히 여기가 양수여야 되고 그때는 음, 양 이렇게 나오지. 그러니까 여기 음 붙은 거 말고 양 붙은 것만 해서 여기 삼, 여기 구 이렇게 되겠지. 얘네를 전부 다 곱하면 어떻게 되냐라는 얘기니까 얘는 삼 하나, 여기도 삼 하나, 삼 하나. 얘를 어차피 다 곱해야 되는 상황이잖아. 그러면 삼이 세 개니까 삼은 바깥으로 나갈 수 있고, 잘 안 된다면 한 번에 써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얘는 삼의 삼분의 일 곱하기 삼의 삼분의 이 곱하기 삼의 사분의 일 곱하기 삼의 사분의 이니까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얘는 삼의 얘는 일이 될 거고 얘네는 지금 더하는 관계, 더하는 관계 이렇게 되지. 그래서 얘네를 더하면 일, 그 다음에 여기는 사분의 삼, 그래서 사분의 칠 이렇게 되지. 되니? 그래서 요거는 이제 네 제곱근 삼의 일곱 제곱 이렇게 해서 맞는 말 이렇게 되겠지. 가능하지? 자, 그 다음에 질문은 나오지 않았던 건데 오 번을 보면 하나씩 끊을까?